교육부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글로컬 대학 열 곳을 선정했습니다. 충청권에선 논산에 본교를 두고 있는 건양대만 유일하게 선정됐는데요. 예비지정 명단에 올랐던 순천향대 등 대전 충남권 대학 다섯 곳은 아쉽게도 최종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육부가 글로컬 대학 열 곳을 추가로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충청권에선 K-국방산업을 혁신 방향으로 내건 건양대가 유일하게 선정됐습니다.
건양대학교는 국방산업 중심으로 대학 체계를 전면 개편하고 산업 관련 시험, 인증, 실증 중심으로 교육 산학협력을 특화합니다.
건양대학교하고 논산시는 같이 협업을 해서 충청도의 남부 쪽에 최대한대로 산업을 많이 일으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연속으로 예비 지정 명단에 올라 기대를 모은 순천향대는 이번에도 고배를 마셨습니다. 충남대와 한밭대, 한남대, 대전보건대 등 역시 예비 지정됐던 대학 네 곳도 본 지정에는 실패했습니다. 충청남도는 이번 건양대 선정에 대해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거두게 됐다면서도 충남에는 세 곳 이상의 글로컬 대학이 선정돼야 한다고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아, 올해 건양대학교만 지정된 것이 아쉽지만 내년에도 계속 글로컬 대학이 추진될 예정이기 때문에 추가 지정되도록 도에서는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한편 글로컬 대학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비수도권 대학 서른 개 내를 선정해 오 년 동안 천억 원씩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지금까지 모두 스무 개 대학을 선정했습니다. B tv 뉴스 송용환입니다.